예배, 오직 전도, 새 피조물로 새 세상을 열자. 할렐루야. 오늘은 모든 음모에서 승리하는 믿음, 모든 음모에서 승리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2019년 고난주간 새벽 집회 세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모든 음모에서 승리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영적 전투를 말하는 것인데, 물론 어떤 특별한 영적 전투를 말하는 거냐? 음모는 궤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궤계는 에베소서 6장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하늘의 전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이 하늘의 전쟁에서부터 시작된 것처럼 이 마귀의 역사도 바로 우리의 뒤편에서부터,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이 모든 음모에서 승리한다는 것은 바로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 승리하는 상황을 먼저 만든다는 것은 먼저는 하나님의 재가를 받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마귀의 궤계를 먼저 결박해 버렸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세상의 모든 일을 예비시켜 놓게 되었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음모에서부터 승리하는 믿음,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은 대단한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앞길을 미리서 다 예비시켜버리는 그러한 전쟁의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리아의 사건 안에서 왜 이것이 모든 음모에서 승리하는 믿음에 해당이 되고 또 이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인가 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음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음모가 바로 하늘의 전쟁의 승리의 믿음의 배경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첫째는 먼저 이들의 음모가 있었지만 이들의 음모가 일어나지 않고 그 마음에서부터 오늘은 민란이 일어날까 하고 이렇게 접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장례를 예비케 한 하나님의 예비된 마리아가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건에는 이미 하나님의 예비하심 여호와 이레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예비하심의 역사가 있는 현장에는 이미 하늘의 전쟁이 끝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이 사건의 이면에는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의 최고의 절기 중에 하나로서 하나님의 경외함의 최고조를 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외하심의 최고조에 달하는 바로 이 절기가 준비되어 있고 그 절기로 인하여 이 음모가 잠시 중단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옥합의 역사, 이것은 아무나 깨뜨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3절 6절에 보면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라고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배경을 통해서 바로 이것이 하늘의 전쟁이고 또 그 이면에는 음모가 있었고 또 그 하늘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해서 진행되고 있는 그러한 사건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늘의 전쟁에 이 승리하는 믿음은 바로 우리의 인생에서 믿음의 최고의 절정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직전의 최고조의 사건으로 이 사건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하늘의 전쟁에 승리 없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감당할 수 결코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하늘의 전쟁의 승리를 여기에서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여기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개입하심으로써 어둠의 모든 세력을 결박시키는 모습도 보여주고, 또 이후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절정의 십자가를 감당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기도를 통하여 최후의 하늘의 전쟁에서 마귀에게 일격을 날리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 마지막에 하소연과 울부짖음밖에 보이지 않지만 하늘의 전쟁으로 볼 때는 바로 마귀에게 마지막 일격을 날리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이 왜 하늘의 전쟁인가를 충분히 우리가 서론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이 모든 음모에서 이기는 이 믿음, 바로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유월절의 영광이 있습니다. 유월절의 영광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고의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는 절기 예배의 권능의 기름 부음이 철철철 넘치는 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의 기름 부음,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의 기름 부음, 또 여기에 유월절에는 어마어마한 예물이 준비되어지고 또 불태워지고 헌신되어지고 번제로 드려지는 어마어마한 믿음의 헌신과 고백의 현장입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지만 헌신이 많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또 헌신된 그들의 마음과 삶에 하나님의 폭포수와 같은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절기든 어떤 행사든 사실은 그 행사의 절정에는 보이지 않는 준비된 손길들, 기도의 손길들, 또 물심양면으로 헌신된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클라이막스의 그 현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 것 같고 또 보이지 않는 손길이 아닌 사람들이 아우성을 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헌신을 많이 하고 미리서 준비한 사람들이 사실은 그 마음 안에 가장 큰 하나님의 축복의 기름 부음이 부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도 청년회나 모든 때에 많은 행사를 진행해 보았지만 실제로 그 행사에 나와서 앞에서 막 폼을 잡고 많이 하지만 그 뒤에서 조명이니 뭐니 뭐 굉장히 섭외니 뭐니 굉장히 이런 일들을 많이 한 사람, 저도 그런 역할을 많이 해봤는데, 그런데 막상 무대에 그게 딱 올려주고 행사가 진행될 때 그 뒤에서 그 마지막 그 마치 프로듀서처럼 그것을 준비하고 뒤에서 관객들과 또 무대에 서는 배우와 또는 합창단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감격해 한 기억이 납니다.
오히려 제가 제일 큰 눈물이 나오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야, 얼마나 큰 은혜가 오는지 모릅니다. 다시 말해서 유월절의 영광은 이와 비교할 바가 못 되지만, 못 되는 게 아니라 더 크지만 어마어마한 그 영광 속에 모든 음모는 결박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마리아의 옥합의 헌신입니다. 여러분, 마리아의 옥합이 하루아침에 이 옥합이 깨질 리가 없습니다. 오늘 이 마리아는 어떤 사람이라고 나왔냐면 바로 마르다와 나사로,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의 여동생이고 또 그 마르다의 동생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옥합의 이 역사는 그 이전에 이 마리아의 마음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존재했기 때문에 되어졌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역시나 바로 마리아의 마음에서 영적 전투에서 승리한 바로 열매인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데 1년치 월급에 해당하는 것을 드린다는 것은 그저 드릴 수 있는 금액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는 이것을 준비해서 가져왔다는 것, 또 이 베다니 시몬의 집에 가져왔다는 것, 이것은 이미 그 마음에 정한 마음이고 인색한 마음이 아니고 준비된 마음이고 이미 영적 전투에서 승리한 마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마리아 자신은 알지 못했지만 마리아의 신앙과 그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신앙은 개인의 신앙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해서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그릇으로, 신앙으로, 물질로, 헌신으로 사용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늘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써 마리아가 이미 승리해가지고 그 하늘의 전쟁과 땅의 권세의 전쟁에서 승리해가지고 그리고 개선장군처럼 이미 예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마리아의 등장은 사실은 누가복음 7장 37절 이하에도 등장하고, 그리고 마리아라는 이름은 또 부활의 주님께서 제일 먼저 만난 여인 중에 또 마리아라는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학자마다 동일 인물로 보는 사람도 있고 따로따로 보는 사람도 있지만 어찌하든 간에 상황을 보면은 그 현장에는 마리아라는 인물이 다수가 있고, 또 시신을 수습할 때도 우리가 읽어봤지만 그 숫자가 다수의 마리아가 거기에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어쨌든 바로 마리아는 항상 그 현장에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7장에 등장하는 마리아는 자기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또 옥합을 갖고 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털로 닦고 그 죄 사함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오늘 이 마리아의 옥합의 헌신은 이미 그 전에 마리아의 믿음의 헌신이나 또 그의 그릇의 규모나 또는 그가 예수님께 나올 때의 모습은 가히 짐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걸 보면 떡잎을 보면 다 안다고 그러죠. 인색함이 그지없는 사람들은 10년이 되나 30년이 되나 거기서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커지면 달라져야 축복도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마리아는 처음에 자기의 죄를 사함을 먹을 때도 이 옥합을 깨뜨렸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의 시몬의 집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 받은 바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예수님을 맞이할 때 또 옥합을 가지고 간 거예요. 얼마나 대단하신 마리아입니까? 그래서 이 마리아의 옥합에 깨뜨리는 헌신의 힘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첫째는 여호와의 예비하심이 개입됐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이 마리아에게는 항상 하나님께 나올 때에 최고의 헌신된 그릇이고, 그리고 그의 모든 영적 전투에서 승리한 모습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마리아가 항상 하나님께 나갔을 때 헌신은 자기 입장에서 힘이 닿도록 최고의 표현을 하고 있는 신앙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최고의 힘을 써서 기도하십니까? 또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 최고의 자세로 기도하십니까? 여러분이 예물을 드릴 때 최고로 여러분이 세상에 살면서 쓰는 어떤 것보다 최고의 모습으로 드립니까? 마리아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대단한 부자였다는 기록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자 그 이상의 헌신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마리아의 싸움의 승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 친히 자기의 장례를 예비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개입과 예비하심과 예수님의 개입과 예비하심과 바로 이것은 이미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예수님께서 복음과 함께 간증되는 바로 이 마리아의 헌신, 또 하나님의 개입된 헌신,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한 믿음의 헌신을 예수님께서는 이 땅이 마지막 순간이 올 때까지 마리아의 헌신에 대해서 영원히 복음과 함께, 자신의 복음과 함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과 함께, 구원과 천국 복음의 복음과 함께 계속 말하라고 선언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리아의 옥합의 사건은 우리가 그저 생각하는 물질 좀 많이 했다 이런 차원의 그런 사건이 아닌 것입니다. 여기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함께 준비된 여호와 이레의 역사가 있고, 그리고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예수님께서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는 예표가 여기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리아가 얼마나 귀한 믿음의 고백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바로 예수님의 개입을 통하여 모든 음모에서 승리하는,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개입해서 거기에 대해서 분개한 제자들을 잠재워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좀 잠잠하게 만들어버려요. 오늘 마태복음 26장 6절 13절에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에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에서 한 가지의 숨은 하늘의 비밀을 이야기하면, 여러분 오늘 또 살아 역사에서 이 세상에서 이미 죽고 천국에 간 많은 우리의 승리의 크리스찬들이 수많은 복음의 전도자나 성도들이나 주의 종들의 입술을 통하여 복음과 함께 말하여 전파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은 바로 마리아와 같이 해당되는 그러한 행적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목회자의 입술에서 떠나지 않는 사람들은 마리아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냥 존재하는 그런 인생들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늘의 전쟁, 바로 모든 음모에서 승리하는 믿음은 곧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이고, 그리고 오늘 이 마리아의 이 사건을 통하여 음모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음모가 잠재워졌다는 것은 이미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 사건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마리아의 스스로가 예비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의 장래를 예비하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바로 그것은 하늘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해버렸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마리아가 그 하나님의 예비된 대로 순종하여 또 자기의 마음의 감동대로 순종하여 또 은혜의 앞에 순종하여 옥합을 들고 베다니 이 시몬의 집에 와서 예수님께 옥합을 깨트리는 모습을 볼 때 이미 마리아의 그 인생에서도 이 하늘의 전쟁이 승리해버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또 거기에서 붕괴하고 마리아를 공격할 때 예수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제자들을 통하여 나타나는 어둠의 세력을 결박시켜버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을 볼 때 이미 하늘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은 바로 이 땅의 모든 여호와 이레 예비하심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두 마음이나 또는 나의 옛사람이나 또는 내 세상의 환경을 통하여 여러 가지 갈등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한 그러한 믿음은 거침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는 최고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왜? 이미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믿음의 고백도 최고요, 마음도 최고요, 헌신도 최고요, 그리고 축복도 최고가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하늘의 전쟁에 승리한 이 믿음은 모든 궤계를 결박시켜버리고 에베소서 6장에 나온 것처럼 우리의 싸움은 하늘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해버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최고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색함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최고의 하나님의 영광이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에는 최고의 영광이 기다리는 거예요. 마리아는 지금도 하늘에서 그 영광을 받고 있는 겁니다. 오늘 아마 수많은 새벽 현장이나 또는 집회 현장에서 오늘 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칭송을 받고 또 하늘의 천사들이 얼마나 마리아를 칭송하겠어요. 놀라운 거죠. 그래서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 바로 이것은 바로 하늘에서만 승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여호와 이레 예비하심이 쫙 준비되어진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내 마음에도 최고의 승리로 말미암아 쫙 준비되어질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그 영광도 최고의 영광으로 내가 드러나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리아는 최고의 인생이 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최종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마리아의 옥합을 깨뜨리는 헌신의 믿음으로 모든 악의 음모와 도전을 이기시고, 그리고 하늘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해버렸어요. 그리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예비되심 속에서 복음과 함께 수많은 믿음의 간증과 증거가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전쟁은 하늘에서 승리했죠. 우리 마음에 승리했죠. 우리의 삶에 승리했죠. 그리고 이미 예비된 현장에서 우리가 발걸음을 옮겨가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놀라운 승리가 기다리고 있어요. 물질이면 물질의 승리가 있죠. 종기면 종기의 승리가 있죠. 권세면 권세의 승리가 있죠. 또 모든 사람의 관계의 네트워크면 네트워크에서의 승리가 있죠. 또 모든 기업이면 기업의 승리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최초로 인류에게 축복하신 것처럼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내가 밟는 땅을 내가 다 네게 주겠다. 내 입에 내 말을 두었으니 내가 말하는 것을 내가 다 행하리라. 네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이게 하늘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해버렸다는 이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했으니까 거기에는 여호와 이레 준비하심이 있죠. 거기에는 내 마음의 최고의 믿음의 고백과 선포와 믿음의 행진, 행보가 있죠. 하나님의 놀라운 최고의 영광이 있죠. 최고의 현장의 승리의 그 모습의 영광으로 드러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늘의 전쟁의 승리, 바로 이것은 사실은 두렵기까지 한 가장 마귀의 세력과의 영적 전투가 먼저 있어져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하늘의 전쟁에서 승리하면 그 다음에는 최고의 개선 장군의 승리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최고의 모습, 최고의 영광, 최고의 열매, 최고의 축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적 전투, 모든 음모를 결박하고 승리하는 하늘의 전쟁의 믿음을 소유하셔가지고 이미 승리한 현장에서 승리한 여호와의 깃발을 바라보고 승리의 나팔을 부는 천사의 소리를 듣고, 그리고 여호와 이레 이미 승리하여서 준비된 모든 일과 사역의 현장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455장, 455장.